응? 물고기가 헤엄치네. 이거 갖고 우리 같이 놀자. 우리가 팔딱팔딱 생선인가봐. 생선. 우리 생선이랑 놀을까? 좀만 기다려. 이모가 물 떠오고 준비해 줄 테니까 딱 기다려. 물고기가 신기하지 얘들아. 한 마리 더. 퐁당. 우리 애기들 꼬리도 만져보고 지느러미도 만져보고 물고기랑 재미나게 놀고 있어요. 간 봤어 민트야? 민트야, 이거 간 보고 먹는 거. 어, 냄새도 맡고. 이거 참치, 연어 이런 거 아니야. 어? 왜 이렇게 소심하게 노는 거야? 꼬리 살살 만지고. 음, 손도 좀 풍덩풍덩 담궈. 그래야 신나지. 손을 담궈. 아니, 물에 쑥 넣으라고. 그래야 만질 수 있지. 음, 소심이 진짜. 어쩔 수 없다. 스피아가 나서자. 그렇지, 스피아야. 너 이러다 잡겠는데? 헉, 잡았어! 이야, 우리 스피아 못하는 게 없네. 겁도 없고. 우리 뚠뚠이 멋있어. 응? 옹기종기 앉아있네 우리 애기들. 이렇게 똑같이 생겼지만 다 다르게 생겼네. 응. 왜 이렇게 다 몰라주지? 오, 박력남자 스피아. 박력쟁이. 잘한다. 우리 개멋있는 스피아. 어? 뒤에서 보노는 쫄았나? 보노 무서워? 보노야, 보노야. 보노도 물고기 갖고 놀아. 응? 팔딱팔딱팔딱팔딱. 어, 꼬리가 막 팔딱팔딱팔딱 거린다. 어구. 꼬리로 보노 코 때리네. 나쁜 물고기가. 우리 보노 코 그만 때려라.
어? 보노 물고기 무섭구나? 그거 갖고 놀아. 밖에 있잖아, 이제. 응? 보노야, 움직이는 거 갖고 놀아야지. 못 움직이는 거 갖고 노는 거야? 아, 창피해, 창피해, 넌 진짜. 응? 팔딱팔딱. 오늘 붕어씨, 물고기씨 수고했어요.